출발했습니다. 소판입니다.
네.
뭐 소를 몰고 다니는 듯한 느낌인데요, 이거 김정재 선수가.
이러면 결국 소몰이를 하고 있어요. 소를 끌고 있는 게 김정재예요.
네.
복합 구간.
소끼리 문제가 생겼죠. 소 멍들었어요.
오늘 하필이면 김정재 선수가 또 빨간 페인트라서 투사 같은 느낌이 나는데요.
아, 김정재의 이 주행. 어디 갔어요?
이거 점프대 타이밍에서 잘못 잡은 것 같아요.
근데?
김정재 선수 약간 실수
아하.
아, 칭찬하고
나왔네요.
네.
있었는데
불안한 포인트였었는데 신정민 선수가 여기서 1등으로 지나가서 거의 마무리고요.
아!
김정재 실수.
보라소,
하필이냐?
네?
보라소, 보라소, 보라소. 뒤쪽에 파란소, 파란소, 검은소, 검은소.
미리
황희 정승이 사랑했던 바로 그 검은소. 이렇게 들어오면서 일단은 신동민이에요.
보라소? 반대로 Frozen은 지금 공격형 아이템이 많았기 때문에 연타하면서 쌓아야겠습니다.
와, 번개가 벼락이 몇 개입니까 지금?
번개!
와, 또 있어요.
Lily가!
난리 났어. 오늘 날씨 안 좋아요.
또 있어요.
와! 천둥 번개가!
폭우주의보.
네!
하나 더. 나 번개 맞았다.
이영현 빼고 다 맞아.
줬어.
2파 들렸어.
나 가도 돼? 어, 가도 돼.
그냥 들어가나요?
그대로 올라갈 수 있죠, 이렇게.
이렇게
Frozen이 올라가면서 3대2로 2세트는 Frozen입니다.
벼락만 번개만 내리꽂혔습니다.
이거 시간이 좀 필요한가요? 일단 지나갑니다.
잡혔죠.
김지민.
잠궈놓고 지금 공템 다 들어갔어요.
유영혁 선수의 자석 그리고 김기수 선수 자석이 있기 때문에 자석 짧아야 됩니다. 자석!
못 씁니다. 지금 여기서 역전할 수 있는 템 뭐 있죠?
팔이 해놨어. 그냥 가. 그냥 가.
들려라.
레드 빨렸어. 나도 얼 빠졌어. 들었어 형.
와, 잡혔어요.
둘, 유영혁.
유영혁 선수가 역전 가능했는데 아, 밀어줘 버렸습니다.
팔이 준지 몰랐어 1등한테.
방금 전에 유영혁 선수가 탄력을 받아서 앞쪽으로 치고 나가는 과정이었는데 최영훈 선수가 막아준 거예요.
오!
나 3개 먹을게, 3개.
죽였어. 아, 죽였어.
죽였어.
세개 뭐야?
성민 선수 입장에서는 최영훈 선수가 계속 지금 괴롭히고 있기 때문에
오!
아!
이것이 최영훈 선수의 소간지.
나이스.
그 왼쪽인 것 같아.
최홍련 이후에 투사 최영훈의 면모를 보여주네요.
정말 와, 어떻게 이런 주행을 보여줄 수 있는지.
결국은 위쪽으로 그대로 올라옵니다. 1357 이견 없이 한화생명 e스포츠가 1세트를 얻어냅니다.
나이스.
나이스. 가라고. 와, 잘 뺏었다.
나이스.
영훈 형 샷.
자, 양 팀의 에이스 카드가 확정이 됐습니다. 출발했습니다.
역시나 양 선수 다 이제 몸싸움적인 측면을 간과할 수 없겠죠. 내가 완벽한 감속 관리 라인보다는 우선은 최대한 버티면서 가자라는 게 보입니다.
오! 아슬아슬했는데 많이 쳐지는 않았습니다.
네.
배성민 선수 얼마나 붙을까요? 일단 배성민이 가까이 다가갑니다.
라인으로 먼저 파고드는 이재혁. 여기 헤어핀에서의 싸움 좀 봐야
오, 이거 잘 밀었는데 이재혁이 이렇게 되면 살짝, 아, 그래도 부스터 손해를 많이 안 받네요.
밀렸죠?
자, 인코스에서 살짝 열어! 이렇게 닫아버리면 못
배성민!
몸싸움 판단 대박!
따라가죠!
경기를 종료시키는군요.
문을 반쯤 열어두고 덫을 놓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 에결이 얼마나 상황 판단이 중요한지가 보이는 그런 에이스들의 대격전이었습니다.